379쪽에 버스 노선 개편 용역 이제 하시는데요.
네.
27개 벽지 노선, 64개 비수익 노선을 네, 이제 애로점, 문제점 파악은 다 완벽하게 다 되신 건가요?
그러니까 저희가 과업에 놓을 때 일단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그 이제 분석, 저희가 이제 알고 있는 것도 있지만, 그래서 현재 그 이 통행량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이 탑승률, 뭐 배차 간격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용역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다음 주에 저희가 이제 1차적으로 그 계약 업체랑 또 이제 관련된 직원들하고 1차 미팅이 또 있습니다.
예, 구체적으로다가 알고 있고 그래야지 이제 결과물들이 실용적인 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예. 예. 네. 예. 예, 맞습니다. 예.
꼼꼼하게 잘 챙겨주셔야 되겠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
네.
용역을 하면서 이제 방향 제시를 받겠죠.
네.
그리고 실질적으로다가 다 수용을 해갖고서는 그렇게 전환을 할 계획인가요?
일단 그 부분은 이제 그 예산하고도 관계가 되고 또 이제 운수업체하고도 지속적으로 이제 간담회가 필요한데요.
사업으로다가 정책으로?
저희가 이 사업을 사실은 추진하면서도 조금 이제 그 이 초기에 어려웠던 부분은 과업 내용을 뭐 의원님께서 지속적으로 말씀하셨던 부분들을 다 사실 담았어요. 뭐 철도 역사에 대한 부분 뭐 이런 부분들까지 다 담다 보니까 이 업체도 사실 좀 늦게 결정이 되고 그 응찰하시는 분들이 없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모든 것을 많이 담으려고 하는데 그게 과연 또 이제 예산으로 같이 이어지니까 거기에 따라서 이제 또 어떻게 할지 그 부분들은 이제 진행하고 또 결과에 따라서 또 별도 보고가 필요할 사항인 것 같습니다. 예.
근데 개선 방향을 제시해 주는 거에서 그쳐서는 사실은 그게 예산 낭비로 끝날 수밖에 없을 수도 있거든요.
그렇죠. 예, 예. 예. 네네.
노선을 폐지를 하든 신설을 하든 횟수를 늘리든 뭐 이런 거에 대한 주민 편익적에서 그런 우선적인 거에 대해서는 정책으로 반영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네. 예. 예, 맞습니다. 예.
그렇게 추진을 해주는 게 바람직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운송회사하고만 간담회를 하셨어요?
그건 이제 1차적으로 이제 실제 이 운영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제 이 노선 개편뿐만이 아니라 좀 포괄적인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현재 저희가 뭐 그 이 뭐 농어촌 교통 모델도 하고 있고 뭐 또 이런 노선에 대한 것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이거 이외에 이제 어떤 발전 방안이 뭐가 있는지 그래서 그렇게 미팅을 하는 그런 자리였었습니다.
그러니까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버스 이용 국민이나 벽지나 비수익 노선 같은 것 그 대상 주민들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.
예. 네. 네, 네, 예.
그분들의 의견은 어느 정도나 수렴이 되나요?
지금은 이제 용역이 좀 진행이 되면 저희가 읍면마다 다 이거 설명회를 계획하고 있어요. 그래서 실제 이제 이용하는 분들을 좀 분석을 좀 해봐야 되고 또 거기 의견이 여기 또 담겨야 되기 때문에.
운송회사 입장과 마을 주민 입장은 전혀 다를 겁니다. 아마 상반될 수가 있어요.
네네, 예.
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가교 역할을 잘해 주셔야 되는 게 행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데 향후 계획을 보니까 그 노선 개편 연구 용역 기간이 1년 4개월 걸려요?
예, 보통 한 1년 반 정도는 걸리기 때문에, 예.
네. 원래 이렇게 많이 긴 이유가 뭐죠?
이미 이제 다른 시군들도 그렇지만, 왜냐하면 이제 춘천시 같은 경우도 수차례 번복하면서 완료가 됐어도 다시 또 재정비하고 이런 그거를 겪었는데, 기본적으로 이제 뭐 이런 분석도 그렇지만, 걔가 실질적으로 이제 반영이 돼서 운영이 돼야 되잖아요. 근데 그거에 대한 이제 그 어떤 테스트도 좀 필요하고, 이러다 보니까 이제, 네.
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이제 심사숙고할 수도 있겠지만 그때그때 환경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. 교통 환경이.
네네. 예, 예, 네.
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대처하실 거죠?
그래서 지금 이제 뭐 예정이 돼 있는 부분까지 과업으로 검토를 해달라고 이제 여기다 이제 얘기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, 뭐 평소 다른 의원들도 말씀하셨지만, 예를 들어서 용문홍천 철도가 됐을 때 그 부분에 대한 연계성, 뭐 이런 부분들, 예.
이 버스 노선 개편은 용문홍천 철도 때문에 하는 건가요?
아니, 그렇지 않습니다. 그렇지 않고, 현재 저희가 이제 여기 버스의 재정지원금을 한 51억 정도 주고 있는데, 대부분이 이제 예산하는 거 지출 대비 어떤 효용성, 또 주민들 만족도, 뭐 이런 부분들을 따졌을 때, 실질적으로 그러한 그 큰 크기의 그런 대형 버스가 필요하지 않은 곳도 있고, 또 수요 응답형을 배치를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, 또 내면 서석처럼 농어촌 교통 모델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도 있고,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, 수요들이. 그래서 실제 예산 대비 어떤 이 주민들 만족도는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전반적으로 하는 겁니다. 예.
일반적으로 용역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는데 그것들이 캐비넷 속으로 들어갈까 봐 걱정인 거죠, 사실.
네네, 맞아요.
예. 그런데 지금 이제 1년 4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 연구 용역을 이제 하신다고 했는데 시범 운영을 의견 청취를 기간을 11월, 12월 2개월에 걸쳐서 아주 짧게 한다고 또 답변을 주셨어요.
이거는 그냥 이 향후 계획을 좀 요약해서 쓴 건데, 사실은 내년도 11월이 되면 이제 뭐 전체적인 게 이제 마무리되는 단계인데, 그 이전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행하는 과정에서 주민 설명회라든가 뭐 각계각층 이거는 계속 할 계획을 갖고 있어요.
네. 중간중간에 계속 하시겠다.
예, 예.
아, 이 기간을 그래도 이렇게 정해놓으셨기 때문에 주민 의견 수렴도 뭐 1년을 넘게 해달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2개월은 너무 준비하고 뭐 짧은 것 같고 시간을 좀 충분히 두셔갖고 수렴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.
예. 네. 예. 네. 네.
좀 말씀을 너무 촉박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네, 네.